고난을 통한 지혜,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앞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을 통한 지혜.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목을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 그렇게 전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 성경에 딱 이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주제로 말씀을 좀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욥기에 보면 욥의 친구 세 명이 욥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욥이 있고 세 명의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세 명의 친구들이 온 목적은 무엇입니까? 뭐 하려고 왔습니까? 위로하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위로가 됐습니까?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까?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들이 한참이나 이야기한 다음에 욥이 이 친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금방 읽었던 성경 욥기 16장 1절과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아멘. 욥의 대답. 너희들이 와서 멀리서 완 거 고맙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서 위로하려고 와준 거 참 고맙다. 그러나 너희들이 위로자긴 위로자인데 뭐 하는 위로자라고 말합니까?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 여러분, 재난을 준다, 어떤 의미입니까? 제가 원어 의미를 좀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재난을 준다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로는 아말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말. 아말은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냐면 아주 힘든 일을 시켜서 몸과 마음을 괴롭게 만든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일을 엄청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칭찬을 받지 못하고 일이 끝나지 않고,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몸이 지치고 마음이 지치고 그래서 삶이 괴로워지는 것을 말할 때 이 히브리어로 아말이라는 단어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욥은 친구들에게 야, 너희들은 지금 열심히 뭔가 하지만 나를 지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결국 나를 괴롭게 만드는 위로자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학생들이 있어서 뭐와 제일 비슷할까 생각해 보다가 제가 고른 그림이 있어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그림일까요? 누가 이야기했어요? 누구? 민서 이야기했어요? 서윤이가 이야기했어요? 민서. 오, 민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무슨 이야기예요? 콩쥐와 팥쥐. 자, 근데 우리 어른들은 누가 콩쥐고 누가 팥쥐인지 잘 몰라요. 아, 예, 이렇게 설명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자, 금방 다 들으셨죠, 여러분? 자, 여기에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가운데 엄마는 새엄마예요. 계모예요, 계모. 새엄마가 올 때 혼자 온 게 아니라 딸을 하나 데리고 왔어요. 새엄마가 데리고 온 딸 이름이 뭐예요? 팥쥐, 팥쥐. 예, 팥쥐. 원래부터 있었던 이 집의 딸 이름이 콩쥐라는 거예요. 새엄마가 데리고 온, 새엄마는 자기 데리고 온 팥쥐, 자기 딸만 챙기는 거예요. 그래서 콩쥐한테 이렇게 일을 시키는 거예요. 무슨 일을 시킨 거예요? 동네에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잔치 가는 거예요. 콩쥐도 저도 잔치 가고 싶은데, 아, 그래, 일 하나만 해놓고 와라. 저기 장독대 있지? 큰 항아리에 물 가득 채우고 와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장독대가 어떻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항아리가 <laughs> 밑이 깨져 있는, 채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런 일을 시켜서 힘들게 일하지만 결과는 없고 마음에 괴롭게 되는 것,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다 라고 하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나 욥은 위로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 친구들로 인해서 마음이 더 힘들고 괴롭고 더 아파졌습니다. 친구들의 마음은 위로하려고 왔지만 실제로 위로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위로가 못됐습니까? 고난에 대한 이해가 건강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의도가 있지만, 마음이 있지만 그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왜 전달되지 않느냐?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이해, 지난 수요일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다시 한번 풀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 친구들, 욥의 친구들이 열심히 위로하려고 했지만 위로자가 되지 못하고 괴롭게 만들고 고난을 주는 위로자가 되었던 이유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은 고난을 어떻게 생각했다는 겁니까? 넘겨주시고요. 이 단어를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는데, 이 욥이 친구들 보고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또 말합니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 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게요. 같이 읽을게요. 욥기 13장 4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거짓을 지어내는 자요 다 의원은 의모인데 무슨 의원이라는 겁니까? 쓸모없는 의원. 무슨 뜻입니까? 우리 아이들이 다 설명. 필요 없는 의사래요. 필요. 그 다음 그림 제가 찾아봤는데요. 의사긴 의사인데 별로 치료를 잘 못하는 의사. 자기도 열심히 하고 환자도 <laughs> 열심히 이렇게 뭐라 하라 하지만 실제로 효과가 없는 그런 의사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림을 내려주시고요. 이 친구들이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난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100% 틀리지는 않았습니다만 편협한 고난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고난의 이해 화면을 보여주시고요. 인과 응보적 고난 이해입니다. 고난은 뭐의 결과다? 죄의 결과. 친구들이 말하는 겁니다. 욥, 너 고난받고 있지? 죄 지었기 때문에. 너 죄인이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회개해. 고난, 네가 고난 받으면서 해야 될 거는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너 죄를 고백해야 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구절 하나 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인과응보적, 그러니까 뭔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고 처벌하신다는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민수기 21장 5절 6절 읽어볼게요. 시작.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아멘. 백성들이 뭘 했다는 겁니까? 불평과 원망이 끝이 없어요. 특별히 나중에 보면 이 하찮은 음식을 우리가 너무너무 싫어한다. 여기서 말하는 하찮은 음식이 뭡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다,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렇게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뱀들을 보내셔서 뱀들이 백성들을 물게 하는 그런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뱀들이 와서 백성들을 물게 되고, 그래서 백성들이 죽는 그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게 인과응보적인 고난입니다. 잘못했기 때문에 잘못의 결과로 심판을 받는 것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고난인 것은 사실입니다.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또 다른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과응보, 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 처벌을 받고 처벌로 내가 고난을 받는다 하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다 있고 전 문화에 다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 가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고난받는 사람을 무조건 죄인이라고 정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욥의 친구들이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위로자가 되지 못하고 재난을 주는, 괴롭게 하는 위로자가 됐던 것은 그들이 욥을 끊임없이 정죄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고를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 고난에 대한 이해를 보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읽어볼게요. 시작. 훈육적 고난 이해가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고 성장한다. 예. 고난은 왜 우리 삶에 있느냐면 성장하라. 여러분, 우리에게 부모님들이 계신데 옛날에 자녀들이 잘못하면 옛날에 부모님들은 뭘 들었습니까? 회초리. 자식을 정신 차리게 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런 이유로 인해서 고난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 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요나서 2장 1절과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여기서 내가 받는 고난이라는 게 나오죠. 자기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것이 고난인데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잘못을 깨닫게 되고 자기가 변화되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고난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요나 보입니까, 여러분? 요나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세요? 요나 안 보이는 분이요. 안과에 좀 가보시면 좋을까 봐요. <laughs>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예요. 큰 물고기 가운데 지금 뱃속에 들어간 이것이 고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 가운데 욥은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더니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구나. 그래서 회개하게 되고 그 고난을 통해서 그는 성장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 하는 것이 고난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고난에 대한 이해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고난의 이해 올려주시고요. 한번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속적 고난 이해. 다른 사람이 받아야 하는 고난을 대신 받기 때문에 그것을 대속적 고난 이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의 결과로 다 고난을 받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죄가 없습니다. 잘못한 게 전혀 없는데 딴 사람이 받아야 될 그 고난과 아픔을 누군가 대신 받기 때문에 고난을 겪는 것입니다. 그것을 대속적 고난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말씀을 읽어볼게요. 이사야 53장 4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5절 읽어볼게요. 그 다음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대표적인 분이 누구입니까? 대속적인 고난을 받으신 대표적인 분이 누구이십니까? 그림을 보여주시고요. 네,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죄가 있어서 달린 게 아니시고 우리 죄 많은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대속적인 고난입니다. 또 다른 하나 더 제가 고난에 대한 이해를 말씀을 드릴게요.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로. 네, 또 다른 고난의 이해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읽어볼게요. 시작. 영적 전쟁으로서의 고난 이해입니다. 고난은 사탄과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뭐 하는 것이다? 공격하기 때문에 고난이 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다른 고난의 이해입니다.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죄를 짓지 않고 의로운 사람인데도 고난을 겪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욥입니다. 욥은 친구들은 지금 욥에게 계속 너 죄 지었잖아, 빨리 회개해, 죄의 결과로 너 고통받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요, 욥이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로운 욥에게도 고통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탄이 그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욥기 말씀 읽어볼게요. 욥기 2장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아멘. 욥을 친 사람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친 존재가 사탄이라는 거예요. 욥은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는 것은 사탄이 하나님의 사람인 욥을 쳐서 욥을 넘어뜨리려고 했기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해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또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 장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즘에 이제 가장 <laughs> 핫한 영화인 K-pop Demon Hunters라고 하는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러분 뒤에 새까만 거 누굽니까? 예, 저승사자가 그대로 등장하고, 우리 지금 말하면 도깨비들이 그대로 이제 등장하는 그런 장면인데, 이것을 보낸 사람이 있어요. 요 사람을 보낸 사람이 누구냐면 영화에는 누구라고 나와요? 악령이라 안 하고 귀마라 합니다. 귀마, 이름이 귀마. 귀마를 거꾸로 하면, 예, 그렇게 일부러 만든 거예요. 마귀가 보냈다 하지 않고 귀마가 보냈다 했는데 말을 거꾸로 돌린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보낸 이런 존재들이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아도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뭐가 있다? 영적인 전쟁이 있다. 이 드라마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했더라고요. 그 다음 장면 보세요. 예, 무슨 장면인지 금방 아시겠죠, 여러분? 여기 이제 왼쪽에 있는 세 명이 이제 유명한 이제 걸 그룹입니다. <laughs> 걸 그룹. 이 걸 그룹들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악한 영들, 이 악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런 영들과 전쟁을 치른다. 이게 그 영화의 내용이고 이것이 그것을 표현해주는 장면입니다. 내려주시고요. 이것이 고난에 대한 또 다른 이해입니다. 왜 고난을 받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도 왜 고난이 있느냐, 왜 어려움이 있느냐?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네 가지 이해 전부 다가 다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한 가지 이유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양하다는 걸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고난 당하는 사람을 정죄하지 않는다. 욥의 친구들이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 된 이유는요, 한 가지 이유에, 야, 너 고난 당한 것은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빨리 회개해. 그래서 욥을 정죄했기 때문에 욥이 위로받지 못하고 오히려 더 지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난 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죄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친구가 되어주고. 제가 어제 설교를 하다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위로하는 거냐? 그랬더니 우리 여기 참여하고 있는 지우라는 학생이 뭐라는지 아세요? 공감해주면 위로를 받는다. 공감해주면. 야, 너 참 힘들겠다. 너 참 어려웠겠다. 지금도 참 힘들겠다. 같이 있어주고 마음을 같이 이해해주는 공감을 해주면 위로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고난 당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위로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